이번 핑.
아니, 칼리 잡았음.
칼리 아니야? 뭐야?
저 코켓에 하나 있음 라스트.
뛰어내리면 뒤져.
샷건인데 저거? 잠깐만, 저거 저거 샷건인데? <laughs> 저거 샷건인데?
<laughs> 나였으면 안 감. 나였으면 안 감.
샷건 대 글, 샷, 샷건 대 글라즈.
아니, 샷건 소음기 삐져나와 있는데 코너에. <laughs> 씨발.
<laughs> 두렵다.
저거 못 들어가. 저건 못 들어가. 저거 죽어도 못 들어가.
두렵다. 두렵다. 야, 네가 이길 수도 있어. 네가 하이핑이잖아.
아니야, 지금 제, 제 한국 서버 왔어.
너 하이핑이잖아.
아! <laughs>
<laughs> 이겼네. <laughs> 디엠알로 이겼네, 심지어. 씨발. 오, 멋있어, 멋있어.
Good, good.
찍어놔야지.
총알 다 피했어.
샷건 소음기 크크.
뛰어나온 성기 씨발. <laughs>
<laughs>